제기랄. 뭐? 미쳤어? 당장 도로 들어가. 금마리 내 말.
시끄러워요. 저 믿고 가만히 좀 있어요. 따라단. 제가 분명 지켜준다고 했죠? 라고 할 때가 아닌데? 아저씨, 괜찮아요? 갑자기 왜 그래요? 저건 금방 회복한다고요. 빨리 안전지대로 들어가야. 아, 진짜 미치겠네. 난 두뇌파 캐릭터인데 이게 뭐 하는 짓이야. 하, 하, 하. 이제 일어나도 돼요. 아저씨? 빠. 아빠. 아빠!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저씨 정신 차려요. 지금 멍 때릴 때가 아니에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갑자기 머리가...
머리가 아프다고요?
아픈 건 아니다. 머릿속이 희뿌연 게. 뭐지?
헉, 맞다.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소리 들리죠? 감독관이 아까부터 계속 대포를 발사하고 있어요. 이 벽을 부수려는 것 같아요.
벽을?
아니야. 폭발음은 더 멀리 위쪽에서. 설마.
아저씨?
금마리, 여기가 최상층으로 향하는 통로인가?
네, 여길 통해서.
열어라.
네?
어서!
어두워? 머핀. 이, 이게 무슨...
불길한 예감은 틀리질 않는군. 완전히 붕괴됐어.
감독관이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겠지. 여기가 마지막 길이었는데. 입구로 돌아나가서 다른 방법을.
아저씨?
아니야, 시간이 부족해. 도시가 폭발할 거야. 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까지 집요하게. 산나비, 겨우 여기까지 왔는데.
아저씨! 정신 차려요. 아직 방법이 하나 남았어요.
방법이 남았다고?
미친 소리처럼 들리겠지만, 네, 할 수 있어요. 대신 무조건 저를 믿어야 해요.
그게 갑자기 무슨... 금마리, 무슨 내용인지부터 듣고.
시간이 없어요. 감독관이 공장을 다 부술 거예요. 제가 신호하면 뛰어내려요.
금마리? 뛰어내리라니. 어디로? 금마리? 하... 바람?
아저씨, 제 목소리 들리죠? 정확히 십 초 뒤에 뛰어내려요.
뭐라고? 어디로?
팔 초,
제대로 설명을.
사 초, 일 초, 뛰어요.
젠장.
하하하. 정확했다. 봤죠? 이게 나야. 멋있다, 금마리. 사랑한다, 금마리.
금마리? 괜찮은 건 맞나?
괜찮냐고요? 물론이죠.
차가 괜찮은 거 맞냐 물었다.
물론이죠.
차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엔진 소리예요.
금마리, 앞!
아까 말했죠? 무조건 절 믿으라고.
미리 말을 하면 어련히 믿을까? 계획이 뭐지? 이 통로는 어디로 이어지나?
이 통로는 공장의 최대 환기 시스템인 수직 환기구로 이어져요. 그 수직 환기구를 타고 이 공장을 빠져나갈 거예요.
수직? 이 자동차는 로켓이 아니다. 우리 둘을 태우고 수직으로 올라갈 힘이 없어.
바로 그게 이 계획의 핵심이에요. 아까 코어룸에서 백업 코어들 무더기로 가동 시작한 거 봤죠? 저희가 역으로 그 코어를 이용하자고요. 방금 제가 공장 환기 시스템의 power limit를 해제했어요. 모든 백업 코어의 동력을 싸그리 끌어왔기 때문에 지금 중앙 환기팬의 속도는 정상 속도의 삼십 배. 지금 수직 환기구 안의 풍속은 초속 육십 미터. 저희는 태풍을 타고 이 공장을 탈출할 거예요. 으아! 엄청 빨라.
정신 똑바로 차려, 금마리. 이건 네 계획이다. 집중해.
뭐래, 완전 집중하고 있거든요.
잠깐, 이상한 게 날아다니는데?
바람 때문에 공장 내벽이 뜯겨나가고 있는 거예요.
전방 주시하고 핸들 똑바로 잡아. 이 속도로 부딪히면 바로 황천길이다.
걱정 마요. 제 진짜 운전 실력을 보여줄 테니까. 어? 아저씨, 이거 원래 핸들 뽑히는 거예요?
그럴 리가 있겠나?
뽑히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요?
금마리, 침착해. 조종은 내가 하겠다. 악셀 있는 힘껏 밟아. 전속력으로 여기를 빠져나간다.
우와, 아저씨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요? 쩔어.
이제 시작이다. 집중해.
수직 환풍, 수직 환풍 이 레벨 제한 구역입니다.
는 이 레벨 제한 구역입니다.
즉시 이곳을 떠나세요.
즉시 이곳
이곳을 떠나세요. 저것들은 뭐지?
저도 몰라요. 딱 봐도 위험하게 생겼네. 부셔버려요.
금마리, 얼마나 더 가야 하는 거지? 더 이상은 차체가 못 버틴다.
지, 지금쯤 끝이 보여야 하는데. 어두워서 아무것도.
금마리, 앞!